안녕하세요. 오늘은 잼못타 하드모드 이 편입니다. 갑시다.
뭐야 이거? 아니.
우와, 벽이 있네 무슨 이제?
어.
응?
어 뭐야, 점점 작아지는데 이거 맞아? 이거 맞아? 이거 맞아?
잠만요 여러분. 아리가 지금 뭘 물고 있거든요. 이거 뭐야?
아 이거 점점 작아져.
컷!
자, 여러분들 다른 거 없어요 이제.
그러니까 기다려주세요. 기다려주세요.
네.
기다려주세요. 기다려.
여러분들 진짜 아무것도 다른 게 없다니까요?
그러니까 근데 이거
뭐 어?
오.
뭐냐 이거?
근데 이게 타이밍이 맞게 가야 될 것 같거든요.
아, 타이밍!
왠지.
이렇게 타! 아,
이거 제목 하드모드니까 바꿨네.
타는 거 알았다. 아 뭐야, 다 달라 거의? 뭐야 이건?
응. 오, 씨. 야, 이거 씨. 어! 뒤질 뻔했어요.
기다려.
양세이즈 또 저기 있다. 안 보이네.
내가 원래 자!
보이네. 왜 너는 나를 만났어?
너무 옛날.
Fuck you를 날리는지.
자, 여러분들 왔습니다.
레드플릭스.
레드
빨리 와라 이 자식아.
뭐야 이거?
빨리 와라.
아 원래 이렇게 생겼나?
여기는 똑같. 어?
어? 뭐야?
원래 회오리가 있었나?
여기 회오리 없지 않았나? 뭐야 이거? 어디로 가?
아!
아 이거 사람이 랩
기다려주세요, 빠라. 자, 다시 왔습니다. 자, 가봅시다. 한, 무려 한 시간이 걸렸던 사...
뭐야 이거 왜 이렇게 아 이거 왜 이렇게 뭐야 이거?
뭐야, 이거?
아니 여기 아, 아 묻었어. 아 묻었어. 아 묻. 안에 뭐 껌딱지가 붙어있어. 자 여기 똑같.
이거 왜 더 얇아진 느낌?
뭐야 이거? 허!
회오리가 왜 있어?
저기 회오리 뭐야 이거? 아 다 달라
이너.
그냥.
맞아.
자 여기 진짜 똑같. 뭐지?
와, 근데 지...